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엄청 날이 추워졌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요. 아, 너무 추워서 바깥에 돌아다니기가 싫어요. 진짜 추워요. 아유, 이제는 추우면 꼼짝을 못 하겠어요. 활동을 하긴 하지만 좀 불편하답니다. 추워서. 여러분들 이런 날씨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이런 날씨가 감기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감기가 많이 들어요. 건강들 하시고요. 아이고, 진짜 건강 잘 챙겨야지. 그러네요. 이쁜 아이들 보고 힐링 받아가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이 아이는요, 멕시코 야생 에보니랍니다. 멋지죠? 대품이에요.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요. 지금 현재 멋지답니다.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다른 분들 보면 풀분에 막 이렇게 심어진 거 보면 그다지 보기 싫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풀분으로 다 심어줄까 합니다. 풀분에 심어놓으면 진열하기도 쉽고 또한 화분 산이라고 돈 안 들어가고 뭐 화분 사는 돈으로 이쁜 아이 하나라도 더 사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멕시코 야생 에보니, 예, 이쁘죠. 야생 에보니랍니다. 얘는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말도 큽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너무 크고 있어요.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말도 층도 굉장히 층도 높아요. 말도 되게 큽니다. 얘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저희 거는 이렇게 말든지 커갖고 달궈져야 되는데 달궈지지를 않고 이렇게 크기만 합니다. 그래도 저는 이쁩니다. 물은 안, 그렇게 안 들어있어도 야가 세월이 흘러야 달궈지겠죠. 립스틱입니다. 소인재금이에요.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 진짜 잘 커요. 건강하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오늘은 소인재 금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소인재 금이었습니다. 신월 군생입니다. 뽀얗게 백 번 입어갖고 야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야는 야 들어온 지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됐는데 아직까지는 아무 탈 없이 잘 크고 있답니다. 참, 야, 얘네들 쳐다보면 참 신비로워요. 뽀얗게 백 번 입어갖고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신월 군생이랍니다. 곰마리아 금도 잘 크고 있고요. 어, 물을 안 줬더니 잎장이 전입이 많이 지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전입 지면 어찌 꼭 한쪽으로만 전입이 지는가 몰라요. 그래갖고 끼울어져요. 그래도 곰마리아, 어, 얘네들 색상이 이쁩니다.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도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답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바깥에 안 있고 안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저희 집 거실에 있는 아이들 제이드 스타입니다. 잘 크고 있어요. 송리엄입니다. 송리엄도 잘 커요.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송리엄이랍니다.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오아이니, 오아인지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오동포동하니 진짜 이쁩니다. 오아인입니다. 매직 초크 이쁘죠? 참 이뻐요. 어, 자구가 세 개 달렸답니다. 건강하니 퉁실퉁실 진짜 이쁘답니다. 생장점이 참 이쁘죠? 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어, 자구도 생장점이 빨갛게 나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앞뒤로 자구가 세 개 나와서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는 매직 초크입니다. 이건 홍상이거든요. 야는 참 신기해요. 야는 잎장이 다 돌기가 나와갖고 잎장마다 다 그래요. 이 돌기가 다 나와 있어요. 이게 송구쳐, 가운데가 송구쳐 갖고 희한하게 크고 있어요. 야는 저희 집 돌연변이 홍상이랍니다. 에보니 금이거든요. 금은 많이 들진 않았고 좀 기척만 했답니다. <laughs> 그래도 둘이 서로 맞대고, 맞댄 게 아니라 야는 서로 둘이 등 돌리고 서로 기대고 있는 거죠. 등을 맞대고 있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이쁘게 그래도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에보니 금이랍니다. 마리아 금이죠. 마리아 금도 잘 크고 있어요. 바깥에 나나 내놨으면 이게 좀 더 빨갛게 물이 들었을 텐데 안에가 있어갖고 빛은 두르지만 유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은 그렇게 큰 효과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마리아 금이랍니다. 에비오스 금이죠. 에비오스 금, 금줄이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 보면 그래서 얘 금이라고 하는데 금이라 할 것까지도 없어요. 네, 이게 에비오스 금이랍니다. 적심한 아이, 엘콘 적심한 아이랍니다. 이렇게 자구가 세 개 나와가고 잘 크고 있는데요. 건강하답니다. 이쁘게 크고 있어요. 엘콘 적심한 아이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에콘이었습니다. 여기 홍시 보세요. 적심해갖고 자구가 일곱 개나 나왔답니다. 이렇게 일곱 개가 다 잘 크고 있어요. 뺑뺑 둘러서 이렇게 동글동글이 돌아가면서 자구가 일곱 개가 서로 의지하면서 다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뺑뺑 돌려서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는 홍시랍니다. 홍시 군생이랍니다. 여기는 누브라예요. 누브라, 야도 지금 자구가 여섯 개가 크고 있답니다. 어, 적심해갖고 자구가 원래는 일곱 개 나왔는데 하, 어, 어, 하나는 고사되고 지금 여섯 개가 크고 있어요. 여섯 개도 아니네요. 일곱 개 되네요. 왜 그러냐면 하나가 또 그나마 분지를 했어요. 그래갖고 얼굴이 또 두 개가 노나져서 어, 얼굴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지금 현재 자구가 여섯 개가 크고 있답니다. 누브라도 커서 물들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 저희 집 누브라입니다. 오늘은 안에 저희 집 거실에 있는 아이들 위주로 사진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고요. 건강하세요.